중단원 마무리 삼 번 문제입니다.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k는 영. 이 값이 중근을 갖는데요. 여러분, 중근을 가질 조건, 중근을 가질 조건이라는 친구는 같은 말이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이에요. 자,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하고 같은 거는 이제 어, 요거를 좀 지울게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서 누구? b라는 값이 x의 계수를 이로 나누고 제곱한 값과 같다. 여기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좀 편할 거예요. 자, 보시면요. 이제 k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x의 계수인 마이너스 팔을 누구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뭐한다? 제곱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k는 뭐가 된다? 십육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k는 영인데, 자, xx 아니다. 엑스엑스가 아니라 k가 우리 뭐였죠? 오! My God. 다 지울 뻔했네요. 에, k가 뭐였어요, 여러분? k가 뭐였죠? 십육이었죠? 그럼 십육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이렇게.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인수분해하면 x의 제곱이고 십육은 사의 제곱이고 전체 제곱식이 될 거고요. 여기 부호 따라가서 마이너스 써주셔야 돼요. 따라서 x의 값은 뭐가 된다? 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x의 값이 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a 값은 사가 되는 거고 이제 k 값은 누가 된다? 십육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합니다.